돌아온 오반과편견. 저희 오늘의 컨텐츠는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여러분, What's in my bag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누구부터 털까요?
제가 해도 될까요? 저 일단 여기 안에 파우치 있고요.
노잼 노잼. 아, 재미없는데.
노잼. 야, 없어요. 아, 뭐가 있더라?
왜? 야, 뭐야?
뭐야?
잠시만요. 야, 전남친 야!
이게 여기 있는지 몰랐어.
잘생겼다. 야, 잘생겼다. 나 볼래, 나도. 아니, 나.
야, 잘생겼어. 무거워, 무거워.
자, 일단은요.
뭐가 너무 많은데? 우리 사진이 있어.
야, 언제적 거예요?
그리고 미술인답게 저는 펜을 가지고 다니고요.
뭐야?
앨범을 네, 선물이고
정재현이야? 남자친구가 주신 건가요?
남자친구.
숨겨진 남자친구?
아이돌 그림종이고요. 여기에는 우리 아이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아연이 여기 있어요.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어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
이게 뭐죠? 일기가 써있는데? 어? 뭐라고? 잠깐만. 야, 여기 내가 세인이 맞다, 세인이.
어? 혹시 데스노트인가요? 뒷담화?
넥스트. 예은이 거 이게 이거 냄새 맡아봐도 되나요?
예은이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이거를 겨드랑이에 바르는 건가요?
데오드란트 냄새 맡아볼 사람.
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전생이 될 거.
아, 리온이 당첨. 맞다, 맞다, 맞다.
오, 괜찮아.
아, 그래요?
좋은 냄새 나는데요?
여러분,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뾰로롱.
시작 좀.
시작.
됩니다. 첫 번째 구성 요건 해당성, 두 번째 책임성, 이렇게 세 가지가.
오늘 OOTD는 갱스터입니다.
야, 개 맘에 든다.
랩을 한번 해드릴게요.
뭘 수 있죠?
네? 이 관절 쪽이 안 된다?
야,
야, 야, 야.
세인이 개노잼. 뭐야 이게 너 이게 네 무게 이거 내 거야 이거 왜 갖고 있어?
우리가 만든 거. 가연이 혀 좀 찍어주세요. 빨리 가서. 네? 가연이 혀 찍어주세요.
주세요. 카레 먹은 혀 보여주세요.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컷, 컷!
이거 삭제할게요. 여기서.
나 이거 넘어졌어?
어, 넘어져.
야!
야, 괜찮아?
아니, 전생이 어디 갔어?
야, 전생! 가연이 개 다쳤어, 지금.
똥 찔러 가다가.
미안해. 세인아, 너가 있으니까 너 혼자 가자.
가연아, 너 이제 두 발 못 쓰는 거야?
이거 못 걸어, 다 잘라야 돼. 너 어떡해.
뭘까요? 오늘은 그 시험 끝난 다음 날입니다.
오늘 뭐 나오더라?
오늘 떡볶이랑 돈카츠 무슨 와 냄새가 존나 맛있어요.
아이 저거 진짜 맛있대요.
맛있대요.
빨리. 뭔가 못했잖아.
저희는 체육 시간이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다 찍고 있었어요.
내가 IQ 깎아줄게.
봐봐, 우리 유튜브에 삭제되자.
너무 가식 같은데?
가식 같다고?
야, 얘가 어? 엉덩이?
얘 망치. 야, 임마. 얘 네 망치 수행이야.
동수행이야 임마.
니는 나 계속 때렸잖아.
내가 네 엉덩이.
뭐?
이거 이해해야 돼. 커플이잖아.
우리 오늘 295일이야. 안녕하세요.
아, 저 맘대로 찍으시면 안 돼요. 저 뭔가 좀 비싸가지고.
라면 끓이는 법 특강. 첫 번째, 일단 물을 냄비에 담습니다. 두 번째, 가스불을 올린 뒤 불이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려. 아, 보글보글을 무서워하는 세인이잖아. 보글보글이 무섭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 맘을 찢어, 난 너의 빛이 되게. 나온다, 나온다.
혜인아, 뒤돌아봐.
오늘 기아 우승했어.
오, 축하드립니다. 빼빼로 맛있으세요? 열심히 하시네요.
네, 저희 모둠은 제가 없으면 돌아가질 않아요.
아니, BGM이요. 모르겠어.
야, 코 봐. 야, 이거 어깨 봐, 어깨. 야, 코 존나.
와, 턱이 네모야. 이게 얼굴 이게 맞아? 장원준 닮았어요.
잠깐 끌게요.
야, 이년아.
이분들을 저격하신 건가 봐요. 이거 보자. 저분도.
뭐라 했어?
가연아!
가연이 어딨어? 날 불렀어?
어느 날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떠지 온몸에 부드러운 털이 자란 머리
기다려.
내 발걸음 소리가 저벽을 타고.